네, 이번 시간에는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 중에서 숫자를 선택하는 경우 단원인데요. 이 부분에서 잘 나오는 문제들은 보통 배수 또는 약수 문제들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의 핵심은 겹치는 숫자를 한 번만 세워줘야 된다는 얘긴데요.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자, 예를 들면요. 1부터 10까지라고 해볼까요? 1부터 10까지 숫자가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짝수가 있고 그 다음에 3의 배수 이렇게 해볼까요? 자, 그러면 짝수는 2, 4, 6, 8, 10이고요. 3의 배수는요? 네, 3, 6, 9입니다. 만약에 문제에서 짝수나 3의 배수가 몇 개냐 뭐 이런 식으로, 그러니까 뭐 짝수나 3의 배수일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. 자, 그러면 짝수나 3의 배수니까 이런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고 했으니까 8가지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텐데 보세요. 자, 얘가 겹쳐요. 얘가 겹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겹치는 거는 한 개로 세워주셔야 된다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개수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? 이 상태에서 겹치는 숫자가 하나잖아요. 네. 요렇게 한 개를 빼주셔야지만 이게 그 경우의 수로 답이 된다는 거예요. 자, 무슨 얘기냐면요. 문제 한번 보실게요. 여기도 보세요. 자, 1에서 20까지 자연수가 적힌 20장의 카드가 담겨있는 상자에서 임의로 한 장을 뽑았을 때 그랬어요. 그 숫자가 2의 배수이거나 5의 배수일 경우의 수는 그랬어요. 자, 1에서 20까지 2의 배수는 몇 개예요? 그죠? 얘는 20 나누기 2 해보셔도 되잖아요. 그죠? 10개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뭐 다 써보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런데 너무 많잖아요. 그러니까 이럴 때에는 전체 개수 나누기 그 배수를 물어보는 숫자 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얘는 20장이 있고 2의 배수의 개수를 알고 싶으면 20 나누기 2 하셔서 얘는 10개입니다. 우선은 2의 배수가 10개예요. 자, 그럼 5의 배수는 몇 개예요? 그렇죠. 5의 배수는 4개예요. 자, 한 장만 뽑는 거니까 이렇게 10개 중에 하나가 뽑힐 수도 있고 4개 중에 하나가 뽑힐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렇죠. 그러니까 얘는 14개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안 되는 게 뭐가 있어요? 그죠? 한 번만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2와 5의 공배수요. 그죠? 다 써보시면 공배수가 10이 하나 겹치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아, 또 뭐가 겹쳐요?
그렇죠? 20이 겹치네요. 그죠? 그러니까 얘는 둘의 2와 5의 공배수가 10인데 10의 배수는 1부터 24의 10의 배수가 몇 개 있어요? 그렇죠. 2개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얘는 경우의 수, 전체 경우의 수는 이렇게 계산하셔야 되는 거죠. 그죠? 네. 그래서 얘는 몇 개예요? 네, 12가지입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겹치는 거를 꼭 한 번은 빼주셔야 되고요. 아니면은 겹치는 걸 아예 제외하고 처음부터 뭐 개수를 세주셔도 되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 또 다 써봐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그나마 지금은 20장이니까 써볼 수 있지만 만약에 1부터 100까지라고 하면 너무 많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렇게 개수로, 보통은 개수로 하니까 개수를 각각 써놓고 그 둘의 공배수, 네. 뭐 약수를 할 때는 공약수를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약수할 때는 1이 제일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겠죠. 그렇죠? 그래서 이 배수일 때는 공배수를 조심하셔라. 공배수는 겹치는 거니까요. 네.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3번입니다.